아, 마이크 테스트. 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이 행사는 없습니다. 모레 평일날은 빨간 글자는 쉬고 평일날은 쭉 오늘과 같이 오전은 11시 반부터 1시까지, 저녁은 5시 반부터 6시 반까지 하루에 two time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날은 5월 9일 오후 2시에 전 시민단체가 함께 모여서 이 자리에서 집회할 겁니다. 그날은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다 오시는 건 당연하고요. 주위에 10분씩 모시고 오세요. 특히 혜림양 청년들 많이 모시고 오세요. 그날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연설 마이크 드릴게요. 예. 우리 청년들 많이 나오셔야 돼. 자, 그래서 평일날은 오전과 오후에 두 번씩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하는 거고요. 주말은 매주 토요일날 오후 2시에 원타임 2시에 바로 이 장소에서 시위를 합니다. 국민불복종운동은 한 달 동안 계속될 겁니다. 이 한 달 동안에 승부를 봐야 됩니다. 문재인 끌어내야 됩니다. 4.15 부정선거! 자, 제가 외치겠습니다. 철저하게 조사하지 아시죠? 4.15 부정선거! 사전투표, 도작투표! 문재인 끌어내자! 윤석열 깨어나라! 4.15 부정선거! 네, 좋습니다. 이 기백이면 아마 놀래서 밤잠이 안 올 겁니다. 괴로워 봐야 되겠죠. 예. 오늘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사랑의 교회 권사님
아, 네네. 아, 오세요. 사랑의 교사 오세요. 예. 그날은 그냥 모여서 전체 다.
여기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분이 한 분 계십니다. 바로 여기 저 가까이 있는 사랑의 교회 그 저 권사 대장님이 여기 오셨어요. 예, 앞으로 아마 함께 참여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한 말씀 하실까요?
하여튼 수고 많으십니다. 일단 우리나라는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를 우리가 사수하기 위해서는 끝까지 승리를 해야 되는데, 자, 문재인 따라잡는 것도 좋지만 지금까지 싸우는 형태가 조금 더 우리가 잘못한 것도 많습니다. 조금은 우리가 정리해가면서 합리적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광고요? 아, 광고합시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공정선거국민연대 우리 회원님들 너무 수고하셨고요. 내일은 모임이 없죠? 예? 그런데 내일도 우리의 열정을 발휘할 기회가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과천청사에서 저녁 6시 반에 가로 세로 연구소에서 demonstration을 하는 거예요. 그때 복장은 까만색, 예, 까만색 블랙. 그래서 제가 오늘 가서 또 마누라가 까만색을 사왔어요. 까만색 옷 입고 와서, 예, 이 중앙선관위 나쁜 놈들 가서, 예, 성토를 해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예, 내일 저기 과천에서 만납시다.
예, 감사합니다. 이거로 오늘 공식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연락처. 전화번호요. 010. 명함이 없습니다.